안녕하세요, 디히치입니다. 이번 달도 주식시장은 좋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보유 비중을 두 배로 늘린 주식이 있는데요. 제가 왜 해당 주식을 추가 매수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보유 주식을 축구 포지션으로 비유하면 다음과 같습니다. 보유 선수는 총 열아홉 명으로 공격수에는 구글, 메타, 타이거 에스앤피 오백이, 미드필더에는 동국제약, 인바디, 에이치씨티가 중심을 잡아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수비수에는 스타벅스, 나이스 평가정보, 사람이니, 마지막 골키퍼에는 리얼티인컴이 골문을 든든히 책임지고 있습니다. 이 외에 여덟 명의 후보 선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배치해보니 미드필더 라인, 특히 수비형 미드필더 역할이 부족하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. 수비형 미드필더는 단순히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팀 전체를 조율하고 안정적인 빌드업을 도와주는 핵심 포지션인데요. 즉 시장의 변동성에도 견고한 실적과 성장성, 그리고 꾸준한 배당을 모두 갖춘 선수가 필요했습니다. 그래서 고민 끝에 조에티스를 삼천만 원 추가 매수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다면 왜 많고 많은 기업 중에 조에티스를 수비형 미드필더로 선택했을까요? 먼저 조에티스는 세계 일 위 동물의약품 기업입니다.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이라면 익숙한 기업이실 텐데요. 구충제약, 레볼루션, 아토피 알러지약 아포켈 등 다른 회사가 대체 불가능한 제품을 판매하는 기업입니다. 실제 수의사들의 의견을 살펴봐도 만약 조에티스의 제품이 없으면 진료보기 어렵다라고 할 정도로 반려동물 산업에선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실제 재무제표를 살펴봐도 경기 침체에도 큰 영향을 받지 않고 꾸준히 성장해 왔는데요. 지구에서 반려동물이 모두 사라지지 않는 한 조에티스는 꾸준히 성장할 것이라 판단했습니다. 조에티스는 돈도 정말 잘 법니다. 최근 오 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삼십칠 점 칠 퍼센트로 괜찮은 수준을 넘어 엄청난 수준을 기록 중입니다. 알오이 또한 최근 오 년 평균 약 사십칠 퍼센트를 유지한 것을 봤을 때 성장성과 수익성 모두 우수한 기업입니다. 조에티스는 주주 환원에도 적극적입니다. 지난 십 년간 배당금은 연평균 약 이십 퍼센트씩 성장했고 자사주 매입도 매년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. 지금처럼 실적이 계속 성장한다면 앞으로 배당금을 더 늘릴 여지도 충분하다 생각합니다. 사실 사 년 전부터 조에티스를 관심 종목으로 지켜보고 있었는데요. 마침 최근 주가 하락으로 피이알 기준 매력적인 가격에 도달했다 판단하여 기존 대비 비중을 두 배로 늘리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조에티스가 수비형 미드필더 역할을 잘 수행하고 있는지 간간히 소식 들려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이는 온전히 제 투자 판단이기에 저를 따라 무턱대고 매수할 바보는 없을 거라 믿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 보유 주식 현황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번 달 주식 총 평가 금액은 십 점 일억 원으로 전월 대비 약 마이너스 천오백만 원 하락했습니다. 이번 달 매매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. 개별 주식은 동국제약 열네 주, 조에티스 백이십이 주, 알파벳 A 여섯 주, 리얼티인컴 열세 주를 추가 매수했고 아이덱스 레보라토리스를 전량 매도했습니다. 연금계좌에서는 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를 스물다섯 주 추가 매수했습니다. 전체 포트폴리오 구성은 한국 주식 삼십일 퍼센트, 미국 주식 육십구 퍼센트 비중으로 보유 중이며 개별 주식 상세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.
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한 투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